약간 이렇게 방송을 오래 하다 보면 진짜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진짜 여러분 체급이 다르신 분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인터넷 방송이라는 걸 너무 잘하는 분들이 많아. 물론 방송은 하다 보면 늘고 말도 얘기하다 보면 늘고 재치 있는 말들도 결국에는 경험과 눈치라는 걸 익혀가면서 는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애초에 태어나기를 체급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많아. 그런 사람들이 세상엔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약간 좋아, 이렇게 해서 늘어나고 요렇게 해야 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다면 이제 저분들은 이제 본능으로 그냥 쫙쫙쫙 <laughs> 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지. 그치만 그 사람은 그런 거고 나는 나인 거고 열심히 할게요. 진짜 마교라고 내가 마교나 정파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인터넷 방송계의 정파와 마교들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파. 나는 언제나 말하지만 농림, 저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산적, 우린 농림체. 정파라뇨, 무슨 소리예요? 정파는 저 멀리 계신 분들이죠. 먹약분들이 정파죠. 그런 분들이 정파죠. 우리는 사파. 사파 중에서도 웹소설로 주인공으로 나오면 사람들이 별로 클릭하지 않을 것 같은 농림. 정파 쪽으로 갈 수가 없어 우린. 마교는 누군가요? 글쎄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분이 마교 아니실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마교하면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정파도 사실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정파고 마교입니다. <laughs> 마교가 뭔데요 싶다고. 근데 그게 있어. 마교랑 혈교는 따로 둬야 돼요. 혈교는 조금 더 음지야. 혈교는 무슨 개념인가요? 마교가 가끔은 좀 정의로운 마교로 표현할 수가 있고 약간 조금은 미쳤지만 그래도 어떤 선을 지키는 그런 집단으로 표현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혈교는 그냥 미친놈들이야. 혈교는 약간 조금 더 본능에 따라 행동해요. 그치만 그만큼 강대하죠. 그래서 사실 그 무협지의 캐릭터성으로 비교한다기보다는 좀 마교보다 조금 더 딥하다라는 의미에서의 혈교라 스트리머분들 중에서도 조금 더 딥한 분들이 혈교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여러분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저기 산골짜기에서 우리끼리 살아가고 있는, 그렇지만 언젠가 산채를 박차고 나가 정파와 마교분들이 뛰시는 이 시장에 나가고 싶은 산채 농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딱입니다. 개방 거진 아니네. 여러분, 개방 정파야! 여러분, 개방은 정파예요! 우리 거기 못 들어가!
개방 소득 없어서 탈세하는 애들이라 정파가 아님.
무슨 소리예요? 개방 정파에 들어가요.
개방 세금 냅니다. 국가가 아니라 무림맹에 내는 거지.
그럼요, 무림맹해냅니다. 여러분, 개방 정파예요. 우린 사파호소인.
그 무림맹은 정부 조직이 아닌 범죄인 사조직이라서 말 그대로 범죄입니다.
에?
<laughs> 저는 저 연하의 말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 법 잘 지켜요, 연하야.
사파가 커진다. 무림 공적이 되어 영웅한테 털린다. 농림이 터진다. 반란이다.
<laughs>
중앙군, 중앙군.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농림인데 문제를 안 일으킨다.
그냥 농림 운운하는 화전민 마을이었다. 그러니 연어들은 노인정에서 바둑이나 두어라.
<laughs> 저 말이 막 틀린 말은 아니야? 아니요, 우리 레지스탕스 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어쨌든 그렇습니다. 언젠가 우리 이 세계로 나가보자고!
농림 잘 보면 공유경제를 적극 추종하는 현 중공의 전신 아니냐. 빨갛네.
나 저 연어의 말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뭔 말씀인지 전혀 모르겠네요.
곰이 국가 수장이야. 붉은지 푸른지는 이제 정해보자고.
<laughs> 둘 다 안 정하면 안 돼요? 아니면 그냥 평등하게 붉은색 푸른색을 다 쓰는 건 어때요? 신호등 나라구나. 아이씨.
그걸 뭘 고민하고 있어. 곰은 화속성 곰인 걸 붉은 게 당연하지.
아, 진짜 정말 최악이네. 머리가 붉으신데 아니 분홍색입니다.
무슨 소리야. 긴령이라는 대원군께서 계신데 푸르지.
야, 이렇게 긴 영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머리색이 핑크색이니 붉은 쪽에 가까운 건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나 연어들이 지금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졌는데 이를 정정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그냥 빨간색 파란색 다 하자니까. 뭘 하나만 정합니까? 그냥 대통합을 이루자. 우리 다 같이 하자.
누가 기령으로 본 조선봉당에 의해 만들으십시오 빨리.
나 너무 머리가 아픈데 연어야. 약간 진심으로 머리 아파졌는데? 빨간색과 곰이 유명한 나라? 정말 머리가 아파졌는걸?
홍기령과 청긴령이 우리에게 있으니 평등은 올 것이다.
하, 진짜 돌겠네 진짜. 얘들아! 돌겠네!